네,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입니다. 5월 15일 오늘의 장전 체크포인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미국의 3대 증시는 모두 약보 합세를 보이며 마감되었습니다. 다우산업이 0.03%, 나스닥 종합 0.36%, S&P 500이 0.16% 하락 마감하였는데요. 이날 미국 증시는 3대 지수가 모두 상승 출발하긴 하였으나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지속되는 가운데 부채 한도 협상에 대한 불확실성이 확대되며 3대 지수가 모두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미국의 5월 소비자 심리지수가 발표되었습니다. 이는 지난달에 63.5보다 낮은 57.7로 크게 둔화되며 6개월 내 최저치를 기록하였는데요. 이에 따른 경기 둔화 및 정치 불확실성이 확대되며 소비자들이 경제에 대한 우려를 하고 있다는 소식이 증시의 악재로서 작용되었습니다. 동시에 기대 인플레이션 역시 긍정적이지 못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1년 기대 인플레이션은 4.6%에서 4.5%로 소폭 둔화되었으나 5년 기대 인플레이션이 3.0%에서 3.2%로 높아지며 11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하였다는 내용인데요. 인플레이션 압박이 지속됨에 따라 최근 확대된 6월 금리 인상 동결 확률이 소폭 줄어들기도 하며 증시에 반영되고 있음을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지난 목요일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의회 지도부의 부채 한도 협상이 연기되었습니다. 참모들의 협상이 진행 중이란 이유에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되기도 하였으나 아직 지도부의 발언들은 해결의 조짐이 확인되지 않아 불확실성이 확대되었는데요. 실제 미국 의회 예산위는 미국 정부가 6월 15일까지 자금이 고갈되지 않는다면 큰 위험이 없을 것이라 발표하였지만 공화당이 협상을 장기적으로 생각한다는 내용을 인지한다면 분명 우려감을 갖고 지켜보아야 할 내용이라고 판단됩니다. 개장 전 국내 주요 이슈입니다. 지난주 삼성전자의 이재용 회장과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CEO의 만남에서 미래 첨단 산업 관련 협력 방안이 논의되었다는 보도입니다. 관련주로는 칩스앤미디어, 텔레칩스 등 꼽아볼 수 있겠습니다. 금일 15일 올해 2분기 전기가스 요금 인상이 결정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관련주로는 한국전력, 한국가스공사 등 꼽아볼 수 있겠습니다. 잠시 후 8시 30분부터는 김용재소장의 실시간 무료 추천 라이브 방송이 시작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